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강남역점의 박치영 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어, 제가 아토피 치료 사례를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아토피 치료에 대해서 어, 실제적인 사례를 보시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어, 한의학적인 아토피 치료 원리와 어, 그리고 피부과학적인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이 피부 모형도인데요. 어, 표피층과 진피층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 여행을 갔을 때 일본에서 구입한 핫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아, 이걸 조립하는 과정을 어, 블로그에 올려놨기 때문에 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피부를 이렇게 단층으로, 예를 들어 엑스레이나 뭐 엠알아이, 씨티처럼 단층으로 볼 수가 없죠. 예, 이렇게 봅니다. 그죠? 이렇게 피부 표피 각 표피의 가장 바깥쪽 각질층을 보면서 내부에 어떤 염증 상태가 있는지, 어, 피부 상태가 어떤지 이렇게 유추해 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제가 처음 아토피 치료를 위해서 내원하시는 분들께 꼭 보여드리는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어, 한번 이 차, 사진 한번 보시죠. 어, 피부에 염증이 있는데 저는 이 피부의 염증을 빙산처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빙산의 일각이라고 해서 빙산이 그 수면 바깥으로 드러나 있는 거는 전체 빙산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알려져 있죠. 어, 제가 아이슬란드 갔을 때 꼭 보고 싶었던 게 바로 빙산이었는데요. 정말 그 강에 떠 있는 빙하를 보면서 정말 이 바깥으로 드러나 있는 게 정말 얼마 되지 않구나, 그 수면 아래쪽에 있는 빙산이 어마어마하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이 바깥 표피층에 피부의 염증 반응을 굉장히 가볍게 여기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실제 내부 진피층에서부터 발생한 염증은 정말 굉장히 많은 염증이 오랜 기간 동안 고착화되어 있어서 어, 진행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 아토피 피부염 치료 사례를 보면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 피부 표피 밑에 존재하는 염증들이 어떻게 빠져나가는 어, 그 경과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학생의 경우에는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여학생이었는데요. 어릴 때부터 아토피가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릎 뒤쪽에 보시면 이 붉은색의 반점들이 보이시죠? 예, 이 염증 반응들이 보이고요. 어, 평상시에 보습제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면서 염증을 최대한 이렇게 누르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음, 다들 대부분이 그러겠지만 처음부터 한방, 한방적인 한의학적인 아토피 피부 치료를 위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거의 드무시죠. 아, 일반 피부과나 소아과에서 스테로이드나 보습제를 사용을 하시다가 어느 순간 한계에 이렇게 부딪히는 그런 내, 약도 내성이 생기고 그러면서 어, 치료를 조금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아, 이런 생각들을 하시고 한방 치료를 목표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학생도 마찬가지였어요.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스테로이드제와 보습제로 피부 관리를 하다가 어느 순간 예전만큼 바르는 연고나 먹는 약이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한의원 치료를 뭐 다른 지인을 통해서 우연히 듣게 돼서 저희 생기한의원에 내원하셨는데요. 제가 이 부모님이 다 같이 오셨어요. 특히 소아 아토피 치료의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부모님이 처음 초진 진료 때부터 같이 설명을 들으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친구가 예약을 했을 때, 아이가 예약을 했을 때 부모님이 꼭 같이 처음 진료에 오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머니 아버지가 같이 내원하셔서 동시에 제 설명을 들으시고 어, 이해를 하시고 치료를 하셨던 걸로 이제 기억이 됩니다. 어, 치료를 시작한 지 칠 일이 지났을 때의 사진입니다. 오히려 처음에 비해서 염증 반응들이 더 심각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예. 그리고 다음 사진은 십사 일 치료를 시작한 지 이 주째, 그때 갑자기 오른쪽 오금 부위에서 진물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진물이 터지고 다른 부위에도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이는 더 가려워하게 되고, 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이러한, 어, 아토피 치료 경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실제로 진물이 나타나게 되면, 어, 아토피를 앓고 있는 본인뿐만 아니라 보호자분들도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어떤 각질 증상이나 홍반이나 발적 이런 증상보다는 진물이 나타났을 때, 예, 그때 갑자기 멀쩡하던 피부에 진물이 나타나면서 어, 이거 치료가 잘못된 거 아니냐, 혹은 더 나빠지는 건 아니냐, 이런 의문들을 많이 가지시게 되는데요. 이런 진물 반응은 치료가 진행되면서 내부에 있던 염증들이 빠져나가는 반응으로, 어, 오히려, 어, 호전 반응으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내원한 지 한 달이 조금 지났을 때 그때 모습입니다. 어, 겉으로 보기에는 염증 반응이 굉장히 많이 심해졌지만 흘러나오고 있던 진물이 이제 차, 차츰 멈추면서 피부에 각질이 생기고 피부가 저, 어, 점점 이렇게 정상적인 그런 재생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을 보면 내원한 지 육십 일, 어, 두 달 정도 지난 그런 시기가 되는데, 어, 처음, 처음에 힘들었던 그런 시기를 많이 겪고 그리고 피부가 정상적으로 잘 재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사실 여기까지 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보통 이 단계나 이 단계에서 치료를 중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참 그런 분들 보면 제가 처음부터 설명을, 어, 자세하게 드리지 못하진 않았나, 혹은 제가 한의학적인 아토피 치료에 대한 확신을 드리지 못하지 않았나, 이런 고민도 많이 하게 됩니다. 좀 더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이해를 돕고 설득을 하는 그런 주치의로서의 과정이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조금 후회도 저 스스로도 가지게 되는데요. 이 시기를 잘 겪은 환자분들은 이렇게 정상적인 피부가 재생이 되면서 이 사진은 내원한 지 백십이 일, 그러니까 음, 한 사 개월 정도가 지난 시기죠. 요때 이제 피부가 많이 재생이 되고 이 이후에는 정기적인 내원 치료나 한약 치료를 그 중지하고 집에서 홈케어로 관리하면서 경과를 지켜보는 그런 이제 시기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사진은 없는데 제가 연속된 몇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표, 어, 피부 바깥에 보이는 표피의 증상이 다가 아니라 진피층에 있는 염증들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새롭게 피부가 재생되는 그러한 과정들을, 어, 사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어, 피부 속의 염증 반응이 적은 분들은 이렇게 심각한 어떤 리바운드 반응, 명현 반응을 겪지 않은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지만 아토피가 오래됐거나 혹은, 어, 스테로이드나 보습제를 좀 강하게 오랜 기간 사용했거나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러한 반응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충분히 이제 설명을 드리고 부모님들이 혹은 보호자분들이 환자분들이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 중에 혹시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시간을 여유롭게 생각하시고 꼭, 어, 치료의 이런 고비들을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